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장 8절 말씀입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아멘. 바울은 8절에서 하나님께 감사한 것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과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시편 18편 1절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다윗의 말끝마다 나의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기도에 성공하기 위해서 기도의 내용보다 내가 누구에게 기도하고 있는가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나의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는 분은 나하고 멀리 떨어져 있는 비인격적인 큰 파워를 가지신 분이 아닙니다. 초월적인 하나님이지만 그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입니다. 나를 누구보다 잘 아시는 하나님입니다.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나를 진심으로 도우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나의 하나님입니다. 기도에 성공하기 위해서 말씀을 필수적으로 알아야 합니다. 말씀은 있는데 기도가 없다. 틀린 말입니다. 기도가 있는데 말씀이 없다. 틀린 말입니다. 말씀과 기도는 항상 같이 가는 것입니다. 시편 23편 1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목자시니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목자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도 나의 하나님을 찾고 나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대로 살아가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지식으로만 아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으로 아는 고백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부터 나의 하나님을 찾고 나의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며 살아가는 복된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